원장님, 임플란트 수술 환자분이 담배는 언제 피울 수 있냐고 여쭤보시는데.
담배?
네.
담배 하루에 얼마나 피우시는데요?
하루에 한 갑 정도 피시는데.
<laughs> 근데 담배는 거의 다 물어보시는데 절대로 피면 안 돼요. 전자담배로 바꾸면 그것도 안 돼.
전자담배도 안 된대요?
뼈이식 많이 한 분들은 거의 쥐약이에요. 뼈이식 한 거에다가 우리가 소독해가지고 이렇게 정말 예쁘게 이렇게 해놨는데 담배 피는 순간 거기다가 이렇게 막 모래를 뿌리는 거랑 똑같아. 그러니까 감염이 되라 하고 이렇게 막 주문을 거는 거랑 똑같거든요. 절대로 담배 피면 안 돼. 담배를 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렇게 살을 째가지고 꼬매놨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요게 살하고 살하고 붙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담배를 한 대라도 피면 요 사이 틈이 벌어져요. 그러면 살하고 살하고 붙질 않고 벌어진 채로 벌어진 공간이 새로 살이 차면서 아물어요. 그러니까 벌어져 있는 동안은 밥 먹고 또 거기다 또 담배 피고 그러면은 그 틈으로 계속 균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. 우리가 애써서 만들어 놓은 장벽들이 다 허물어지는 거죠. 이 감염의 소지가 되게 높아지죠. 담배는 절대로 피면 안 돼요. 절대로 피지 말라고.